미국 기준금리가 급격히 오른다면 국내 주식은 어떻게 될까요? 미국 기준금리가 오르는 동안 코스피도 상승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기준금리가 한국 기준금리를 역전하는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코스피는 코로나 터지기 전까지 하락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오리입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의 말 한마디에 주식시장이 요즘 난리죠. 제 투자 심리도 많이 흔들렸던 하루였습니다. 제가 미국 통화정책에 따른 국내 증시 영향을 논할 정도의 실력을 아직 갖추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내용을 살펴보면서 정리했던 생각을 공유합니다. 내용을 보시다가 이건 좀 아닌데 싶은 부분이 있다면 편하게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미국 기준금리가 현재 영 점 오 퍼센트인데요. 사월 이십일일 파월 연준 의장이 오월에 금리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금리 인상의 목적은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현재 시장의 예상보다 더 빠르게 금리를 인상하고 궁극적으로 경기 둔화 임계점까지 올릴 수 있다고 말을 했네요. 참고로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현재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한국은행은 지금쯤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한번 같이 보시죠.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저도 잘 알지는 못했던 부분이라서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미국은 연방준비제도, 흔히 페드라고 부르는 중앙은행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페드의 최고 의사결정기구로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있습니다. 중앙은행 역할을 하지만 민간기관이라는 점이 특이합니다. 그리고 흔히 에프오엠씨라고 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경제성장, 완전고용, 물가 안정 등을 목적으로 정책을 수립합니다. 일 년에 여덟 번 정례회의를 개최하며 회의를 마치고 삼 주 후에 회의 의사록을 공개합니다. 이때마다 각종 언론 미디어가 시끌시끌하죠. 기준금리라고 하면 자금을 조달하거나 운용할 때 적용하는 금리의 기준이 되는 금리인데요. 기축통화인 미국 달러의 기준금리가 인상하거나 인하한다면 미국뿐 아니라 달러의 영향권에 있는 모든 나라가 관심을 둘 수밖에 없을 겁니다. 미국과 한국 간의 기준금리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한국은행은 국내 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미국 기준금리보다 한국 기준금리를 높게 유지하는 편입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자료, 미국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한국 기준금리 일 점 오 퍼센트 기억나시죠? 참고로 이따 설명하겠지만 이천십팔 년 삼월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 이 기간은 한국 기준금리가 미국 기준금리보다 낮았던 시기입니다. 이 해당 기간에 외국인 투자자 자본이 빠져나가서 코스피가 약 십구 퍼센트가 하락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추이입니다. 미국 기준금리가 한국의 기준금리보다 높았던 적이 세 번 있었네요. 미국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사실상 거의 제로금리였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쯤 들어와서 금리를 조금씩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터지면서 다시 금리를 확 낮췄죠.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 미국 기준금리가 한국 기준금리보다 높은 부분이 보이시죠? 제가 궁금한 것은 미국의 기준금리와 국내 증시가 어떤 관계가 있을지였기 때문에 아래쪽에 코스피를 해당 기간에 맞춰서 그려봤습니다. 노란색 박스가 보이시나요? 미국 기준금리가 오르는 동안 코스피도 상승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기준금리가 한국 기준금리를 역전하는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코스피는 코로나 터지기 전까지 하락합니다. 기준금리 말고도 국내에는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좀 찾아봤는데요. 이천십육 년 칠월에는 한미 사드 배치 결정 공식 발표가 있어서 중국 관련 산업은 좀 많이 힘들었던 시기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십이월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가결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주가가 올랐었습니다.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감이었던가? 어쨌거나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팔 년 사이 미국 기준금리는 올랐으나 한국 기준금리보다는 낮았다는 점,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코스피는 올랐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미국 기준금리가 한국 기준금리를 역전하던 시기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있었죠. 트럼프 관세 기억나시죠? 코스피는 하락했습니다. 코스피의 하락이 기준금리 때문이라고만 보기는 힘들지 않겠나 생각이 일단 들죠. 미국의 기준금리가 여섯 번 인상 가능성까지 예상되는 지금 국내 증시가 어떻게 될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불안한 마음이 큽니다. 테이퍼링 때는 사실 개인적으로 별 흔들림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느낌이 좀 다르네요. 먼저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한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생산자 물가지수를 보면 코로나 이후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공산품 가격을 잘 잡고 있어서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소비자 물가지수는 상대적으로 크게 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중국의 인건비가 오르고 원자재 가격이 오르니까 세계의 공장, 중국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오르는 것은 뭐 당연한 것이겠죠. 미국은 어떨까요? 미국이라고 다를 것 없겠죠. 원자재 가격이 이렇게 뛰는데 생산자 물가지수 오르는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그리고 세계의 공장이 아닌 세계의 시장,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오르는 것도 당연해 보이죠. 거기다가 최근 중국 상하이 봉쇄에 이어서 베이징 봉쇄까지, 또 거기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는 농산물과 에너지 가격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한 기준금리 인상은 필요해 보이긴 해요. 치솟는 물가가 걱정이 될 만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현재 물가 말고는 문제가 없어 보여요. 지디피 흐름도 나쁘지 않고 실업률도 안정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의 주요 목적 두 개가 완전 고용과 물가 안정인데 고용은 문제가 없으니 물가 안정에 집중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페드와치의 기준금리 인상 전망을 보면 오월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 인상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 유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칠십오 비피 인상까지 보고 있습니다. 미국 기준금리가 급격히 오른다면 국내 주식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외국인 투자자금 유출이 가장 우려가 됩니다. 초저금리에 기반한 유동성에 상승했던 코스피인데 단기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변수가 워낙 많으니까 제가 예상해봤자 뭐 의미가 있겠나 싶습니다. 그런데요, 만약 미국이 기준금리 인상과 큐티를 함께 진행한다면 어떨까요? 이 부분은 아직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괜히 불안해지기만 하죠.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여기 제가 전에 만들어봤던 코스피 이십 년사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과 관련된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